안녕하세요. 유튜버 스카이 그래피티 TV라고 합니다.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스카이 그래피티 TV입니다. 제가 한동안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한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정에 다른 볼일과 다른 사정이 생겨서 그동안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랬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대략 2주일 동안 제가 유튜브에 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좀 섭섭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미안하다고 사과할게요. 여러분들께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유튜브 이벤트를 못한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지난 2019년 12월 10일부로 유튜브 업데이트 및 유튜브 정책 강화로 인해서 유튜브 이벤트를 이제부터 아예 못한다고 하네요. 현재까지도 이 사실을 모르고 유튜브 이벤트 하는 사람은 유튜브 회사에서 발각될 시에 그 즉시 유튜브 계정 정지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벤트 못한다고 섭섭해하지 마시고 뭐 유튜브 정책 때문에 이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아무튼 간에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